네, 자, 주어진 이 부등식의 해가, 자, 요 부등식의 해하고 서로 같대요. 자, 이때 이제 A하고 B 값을 구해보시오. 우리 이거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1차 부등식이죠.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은, 자, 먼저 방정식의 근을 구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절대값 x 빼기 a는 b다. 요 방정식의 근을 구해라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b 또는 b가 되면 되고요. 자, 양변에 a를 더해주시면 a 빼기 b, 자, 또는 a 더하기 b가 되지. 자, 그리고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생겼어. 뭐라 그랬더라? 두근 사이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x는요, 자, 두근 사이입니다. A 빼기 b하고 a 플러스 b 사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요 부등식의 해도 자, 구해보자라는 거야. 쌤, 이 부등식의 해, 자, 2x 더하기 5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2x 더하기 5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안 풀 거예요. 바로 그래프로 풀 겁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는요, 얘가 0 되는 점에서, 자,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5죠. 0 되는 지점이. 일단 한번 체크해봐. 자, 요때 이제 함수값이 0입니다. 임마 그래프 그려요. 자, x에 마이너스 2분의 5를 대입하면 0 되잖아. 함수값이 0이잖아. 요 점을 지난다고요. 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 얘는 양의 값을 가지니까 그대로 빠져나오죠. 그래서 2x 더하기 5로 빠져나오는 거야. 2x 더하기 5. 자, 그래서 요 식이 자, 2x 더하기 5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작은 숫자를 넣어봐. 그럼 얘는 음의 값을 가지니까 부호 반대가 돼서 빠져나오거든. 자, 그래서 자, 얘하고 부호 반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야. 바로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그럼 요 아이는요. 자, 지금 x절편이 4니까 이쯤에 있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보다 더 완만하게끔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자, 여러분 그려주시면은 자, 요렇게 생긴 거야. 자, 얘가 누구냐면요. 마이너스 x 더하기 4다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러면 이 절대값을 포함한 그래프가 V자 모양이야. 얘가 직선이야. 자, 이 V자가 요 직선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어디니? 여기잖아. 자, 요 부분이 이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여기가 이 직선보다 작은 쪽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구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등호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요 부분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러면 이 교점의 요 x값만 찾아주면 되지. 그럼 이 교점은 어떻게 찾는데? 이거 두 개 연립해주면 되잖아. 같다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자, 이거 마이너스 x 더하기 4하고 같다 한번 풀어봐봐. 자, 그럼 마이너스 x는 얼마야? 9고, 자, 요 값은 마이너스 9 이렇게 바로 나오지. 자, 그럼 이 교점도 마찬가지지. 요 교점도 자, 얘하고 얘의 교점이니까 요렇게 둘이 연립해주면 되는 거거든. 자, 얘도 마이너스 x 더하기 4라고 해봐. 자, 그러면 3x는 자, 넘어가면 얼마니? 자, 마이너스 1이죠? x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9보다 크고요. 자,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돼. 근데 이 해하고 요 해가 서로 어떻다고? 같다 이 소리인 거지. 자, 그럼 a 빼기 b가 마이너스 9라는 소리고, 자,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하면 다시 방정식이 나온다고. 연립방정식이 나오지. 이렇게 되고요. 자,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변변 한번 더 해보자. 자, 2a는요 마이너스 3분의 28이 되겠다. 그지? 그럼 a는 마이너스 3분의 14가 되잖아.
자, 그럼 B값도 구해볼게요. 자, 여기서 구할까요? 자, B는 마이너스 3분의 1 빼기 A니까 플러스 3분의 14가 되어서 자, 얘는 3분의 13이 되는 거야. 자, A값. 자, 뭐 나왔죠? 마이너스 3분의 14고요. B값은 3분의 13이 되겠네요.